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기가 막힌 타이밍에 종이 치는 <laughs> 수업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이제 유닛 3 현재분사 과거분사를 배울 텐데요. 이 현재분사 과거분사라는 거는 우리가 알다시피 이제 준동사죠. 준동사. 결국 얘네도 어떤 동사를 뼈대로 가지고 만든 아이들인데 얘네가 여기서 말하는 건 이제 형용사의 역할을 한다는 겁니다. 그죠? 결국은 명사를 수식하는 현재분사, 과거분사가 된다라고 하는 건데, 자, 수업에 들어가기 앞서서 선생님이 짧게 아주 간략하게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자, 이렇게 나뭇잎이 있습니다. 나뭇잎이 짝짝짝짝짝짝짝짝. 자, 나뭇잎이 하나가 이렇게 슉 떨어져요. 좀 더 생기 있게 슉 이렇게 떨어졌어요. 자, 그러면 나뭇잎은 a leaf죠, 그죠? A leaf. 그러면 나뭇잎이 떨어지고 있어요, 그죠? 떨어지고 있는 나뭇잎이라고 설명을 할 수도 있고 바닥에 툭 해서 떨어진 나뭇잎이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일단 한글로 떨어지는 나뭇잎 되죠? 그리고 또 하나는 떨어진 나뭇잎이 될 수 있어요. 자, 떨어지는 나뭇잎이라는 거는 어떤 동작의 진행이나 스스로 떨어지는 거니까 능동의 개념이 있고요. 떨어지는 동작의 완료와 그리고 수동의 개념이 있어요. 그죠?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형용사를 만들어 볼 텐데 둘 다 형용사죠. 명사를 꾸며주니까. 그러면 얘네를 이제 형용사로 만드는 과정에서 제일 먼저 앞서 생기는 애는 결국은 이 떨어지다라는 fall이라는 동사를 가지고 이제 바꿔 만들어야겠죠, 그죠? 그래서 떨어지는은 fall에 ing만 붙여요. 그래서 falling 이렇게 만들면 됩니다. 자, 우리 떨어지는 얘의 이제 과거 분사 형태를 만들어야 되는데 얘는 특별히 falled가 아니라 fallen이라는 pp 형태를 가져요. Fall, fell, fallen 배운 거, 외운 거 기억나시죠? 그래서 이렇게 falling 하면은 떨어지는 나뭇잎, fallen은 떨어진 나뭇잎 이라고 해서 우리가 얘네를 현재 분사 그리고 얘를 과거 분사 이렇게 말을 합니다. 간단하죠? 현재 분사, 과거 분사의 형용사적 용법은 이렇게 쓰이는 거예요. 그래서 현재 분사는 능동과 진행의 성격이 있고 과거 분사는 완료와 수동의 개념이 있다. 물론 주로 앞에서 꾸미겠지만 falling leaf, a fallen leaf라고 하겠지만 만약에 덩치가 길어져서 뭐 fallen on the table in front of my house 이런 식으로 뭐가 이게 막 줄줄 길어지면 후치 수식도 가능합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바로 본문으로 들어가 볼까요? Anxiety is a reaction to stress and has a damaging effect on mental performance of all kinds. 자, 동사 먼저 찾아보겠습니다. 동사는 is 그리고 has 밖에 없네요. 뭐 anxiety 걱정 또는 불안 이런 것은 어떤 reaction 반응이라는 거죠. 무엇에 대한? To stress. 스트레스에 대한 반응으로. 그리고 anxiety는 가지고 있어요. 자, effect가 여기에서는 사실 명사인데 목적어죠. 근데 damaging effect 아주 해로운 효과를 가지고 있어요. 어디에? On a mental 정신적인 기능에 all kind, 모든 종류의, 자, 거꾸로 모든 종류의 정신적 기능에 해로운 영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미친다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지금 이 damaging이 형용사로 쓰였고 현재 분사의 과거분사요. 그렇죠. 현분 ing 꼬리가 있으니까 현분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현분은 능동과 진행의 개념. 피해를 주는 해로운 능동이죠. 오케이. Number two, to protect people from secondhand smoke, many governments have passed a law forbidding smoking inside public buildings. 자, 동사 먼저 찾아볼까요? 앞에 to부정사 구니까 동사 없겠고 have passed 있겠네요. 그죠? 자, 여기는 지금 to부정사 구기 때문에 뭐뭐 하기 위해서 from second-hand smoke 간접 흡연으로부터 사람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많은 정부는 Inside가 전치사죠. 공공 건물 내에서 흡연을 금지하는 법을 통과시켰습니다. 이런 뜻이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뭐 분석은 끝났고 여기서의 포인트는 뭐예요? 예, law가 이제 명사고 이 law를 어떻게 꾸미고 있습니까? 그렇죠. 뒤에서 forbidding이라는 ing가 꾸미고 있어요. 그죠? 자, 얘 역시도 ing 꼬리를 가졌으니 금지하는 법, 능동과 진행의 현재 분사가 되겠네요. 자, 세 번째 문장 보겠습니다. Nutrients from the digested food in the stomach are absorbed directly into the blood. 자, 동사 어디 있어요? 에, are absorbed. 얘가 동사죠, 그죠? 그럼 앞에는 다 주어고 from 전치사니까 이렇게 수식구. 위에서 음식은 음식인데 어떤 음식이에요? 그렇죠. The digested. 얘가 현재 과거 분사 형용사예요. 그죠? 소화된 음식이죠. 위에서 소화된 음식으로부터 나오는 영양분은 흡수가 됩니다죠. 수동태니까 직접 혈액 속으로, 그죠? 이렇게 과거 분사도 쓰일 수가 있어요. 네 번째 보겠습니다. Living rock cactus native to Texas and Mexico is one of the most peculiar plants found in the desert. 동사 is 끝이네요. 그죠? 자, 컴마, 컴마 이거 다 수식이에요. 그죠? 살아있는 rock cactus 이거 뭐야? 돌 바위 저기 선인장 그리고 텍사스와 멕시코가 원산지인 이 바위 선인장은 입니다. 이거예요. 그죠? 가장 독특한 식물들 중에 하나입니다. 어디서 발견되는? 그쵸. In the desert. 사막에서 발견되는 아주 독특한 식물들 중에 하나라는 거죠. 자, 그러면 아주 독특한 식물들 중에 하나라는 이 명사를 꾸며주는 found가 여기서는 PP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발견하는 거예요. 그죠? 얘네가 발견되는 거죠. 그러니까 과거 분사를 쓸 수가 있어요. 자, 여기 예문 하나 더 볼게요. On January 10th, 1992, a ship traveled or traveling through rough seas lost 12 cargo containers. 동사는 그죠? Lost죠. 자, 이 배가 잃어버렸어. 12개의 카고 컨테이너를. 그죠? 근데 배는 배인데 어떤 배예요? 거친 바다를 통해서 항해를 하던 배겠지, 그지? 그러니까 traveling이 맞죠. 자, effect 다시 한번 검토. 이 damaging의 effect를 꾸며줘요, 그죠? Forbidding이 law를 꾸며주고, digested가 food를 꾸며줬고, plant를 found가 꾸며주고 있습니다, 그죠? 발견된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check it out. 명사를 수식하는 분사구가 하나 이상인 경우. There's an old Japanese legend about a man renowned for his flawless manners visiting a remote village. 가능해요, 그죠? 가능합니다. 크게 말하면 이렇게 큰 덩어리 하나와 이렇게 큰 덩어리 두 개가 둘 다 이 man을 꾸며줄 수 있다는 거예요, 그죠? 간단합니다, 그죠? 그래서 뭐 해석을 하면 flawless, flaw가 이제 단점이라는 뜻이죠. flawless, 단점 없는 어떤 매너, 뭐 결함이 없는 매너를 가진 아주 유명한 예의 범절로 잘 알려진 사람이, 그런 사람이 먼 마을을 방문하는 뭐 레전드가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그죠? 자, 이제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 A의 1번, 3번. Like me, my daughter has freckles stretching or stretched across the bridge of her nose almost like a band-aid. 자, 뭐가 맞을까요? 동사 먼저 찾아봅시다. Has가 끝이네요, 그죠? 나처럼 우리 딸은 주근깨를 가지고 있어요. 근데 이 주근깨 어떤 주근깨예요? Across almost like a band. 자, 접목 접목. Band-Aid가 뭐예요? 이거 여러분 그 붙이는 거 있죠? 뭐 대일밴드 같은 거. 그 밴드, 거의 밴드 같은 그녀의 콧등 언저리를 지나가서 늘어져 있는 이런 거죠, 그죠? 뭐겠어요? 네, stretching이 맞겠죠. When we entered through the side door, 어, 벌이 들어왔어요. <laughs> Side door leading or led to the kitchen, I immediately knew that something was wrong. 동사는 entered 그리고 knew was wrong. 그죠? 자, 여기까지 콤마니까 when절. 네, 우리가 부엌으로 연결된 사이드 문을 통과해서 들어왔을 때 나는 무언가가 잘못됐다라는 것을 즉각적으로 알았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죠. 자, 그럼 여기서는 이 door는 leading이에요, led예요? 그죠? 이 문이 이렇게 이어져 있다는 거잖아요. 그죠?
Leading이 맞겠죠, 그죠? 자, 그렇게 해서 여기까지 이제 됐고요. 이제 나머지 오늘 이 수업을 들으면 여러분들 이제 교실에서 뵙겠네요. 그래서 제가 또 여러분들의 질문을 모아 모아 받아서 해주는 시간을 좀 가지고, 그리고 여러분이 이걸 또 이해 못하면 뭐 어쩔 수 없죠. 또 교실에서 영상을 좀 보고 다시 복습을 하는 방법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수고했고요. 우리 교실에서 봐요.